빌딩에 바로 꼬라박는 게 아니기 때문에 놓다가 나 먹을 거야, 그지? 아, 어. 혹시나, 혹시나 이 유리몸 수호이들이 <laughs> 이 미래, 예, 진정해, 진정해, 진정하라고, 진정하라고, 진정하라고. Yes. 아, 이거는 근데 솔직히 안 돼, 이거는. 이거는 톰 크루즈 형님이 와도 안 돼, 이거는. 이거 봐요. 통. 자, 안 되는 건 안 되는 걸로. 바이바이. 얘는 무적을 풀어놓고, 어, 산스 구십, 구백구십구 님 이천오백 원 후원 감사합니다. 항모의 러시아식 수직 착륙. 항모도 놔둬야 되겠네. 히히. Yes. 자, 기어를 내리고 플랩도 내리고. 자, 수직으로 착륙을. 아! 아, 이, 이게 실패라고? Yes. 네, 다시 한번 수직으로 꼬라 박아볼게요. 아, 이건 안 된다. 이건 안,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아, 우, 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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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잠깐만요. 자, 다시. 아, 제발. 제발, 수이야. 제발.
뭔 개소리야!
플래스피는 아니잖니. 아, 제발. 아니, 아니, 아니. 아유, 씨. 케이스가 돼버린 불운의 항공. 이, 아, 제발. Yes. No, yes, yes, no, yes, ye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Yes. 우리 이거 비긴 걸로 하지 않을래? <laughs> 아니, 우리 이거 비긴 걸로 하지 않을래요? 저희? 아, 또 그러면은 이러면 또 성공해야지. 아, 제발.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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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니, 도대체 당신의 아일랜드는 왜 거기 있습니까? 왜 거기 있어가지고 나의 전투기를 폭파시키는 겁니까? 예? 함장 나오라 그래. 함장 나오라 그래. 함장 어디 있어? 함장이 없네요. 여기 철거당했나봐. Yes, 무인항모. 이거, 이거 킹능성 있다. 이거 킹능성 다분하다. 야!
아, 근데 제발. 어. 아니, 제발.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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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건 성공. 아. 성공? <laughs> 성공? 야, 이게 왜 성공? <laughs> 이게, 이게 왜 되냐? 이게 왜 되지? 모드로 있는데 제가 다음번에 준비를 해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투비 영화 리메이크 합시다. 탑건처럼. 아, 근데 그럴 마음이 있어. 진짜 알투비를 내 방식대로 리메이크를 한번 해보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탑건은 제가 두 번이나 리메이크를 했잖아요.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쟤네들은 내가 김치맨이기 때문에 고소를 못해.
조선의 궁궐에 당도한 것을 환영하오 낯선이여.
Yes. 근데 알투비는 잘못 패러디했다가 고소당할 것 같아. 자, 측봉이 조금 세긴 한데 여기서 한번 트림을 맞추고, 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기어 안 내렸다. 아, 뷰. 아, 따단. 여러분들 항상 그래가지고 비행을 할 때는 집중을 해야 돼요. 저처럼 채팅창 읽고 하면은 기어도 안 내리고 그러는 거예요. 지형 관련해가지고 지형은 사실 대한민국 지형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쉽게도 잠깐만 기어 내렸나? Yes. 이봐 이봐 집중을 해야 된다니까 비행할 때는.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여기서 여기서 나는 착륙을 하고 얘가 알아서, 아니 나는 탈출을 하고 얘가 알아서 착륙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되나? 어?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Yes. 망선생의 항공기는 이렇게 자율주행, 자율비행이 가능한 그런 최, 최첨단 항공기입니다. Yes. 많이들 구매하십시오. 이 영상은 수호이에서 뒷광고를 받고 제작하지 않은 영상입니다. Yes. 피치가 왜 들리지? 트림을 조정했었거든요. 근데 좀 뜨지 않겠니? 잠깐만, 잠깐만. 얘야, 뜨지 않겠니? 아니, 제발. 민가에, 민가에 박는 거는 하지 말자. 솔직히 나 또 노땅 먹으면 사실 힘 많이 빠질 것 같아. <laughs> 자, 여기서 배럴롤을 하면서 기어 내렸어요. 기어 내렸어요. 기어 내렸어. Yes. 내가 그, 그 정도도 안 하는 그런 아마추어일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아닌데? 잠깐만. 배럴롤 착륙이 뭐야 도대체? 그때는 아마추어고 지금 프로지. Yes.
뭐 이 정도? 뭐 아니 솔직히 뭐 함재기도 아니고 이거 뭐 제, 저기 뭐 저, 전술기인데 A roll이잖아 바보야. Hey you, can you speak English? Fuck you. 컴 사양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이 세븐 사칠구공 케이에 십육 기가바이트 램에 지티엑스 천칠십. 따단. 자, 여기서 한번 실패하고, 자, 여기서 do a barrel roll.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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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솔직히, 야, 이거는 솔직히 에프 십오 landing gear가 무슨 비둘기 다리 마냥 이렇게 꺾여지면 안 되지. 아니, 아니 명식이, 야, 너 얼마야? 너 얼마야? 너 얼마야? 이게 약간, 오, wow. Wow. <laughs> 와, 겁나 멋있다. 근데 젖 잘 싸. 와, 진짜 졌지만 잘 싸웠다. 멋있다. Yes, 미스터 뚜지. 어, do it whatever you want. 야, 공대공 미사일로 지상 공격 가능한가요? 네, 가능한데 잠깐만요. 이거는 나, 나 구경 좀 하고. 와, 멋있다. 갑판 브이엘에스.